캐럴이 이 대중음악으로 널리 알려지던 이때 가장 주목할 만한 인물이 따로 있습니까?
네, 원탑이라는 표현도 있잖아요.
네.
이 사람이 사실상 원탑이죠. 목소리만 들어도 아는 그 추억의 노래의 주인공입니다. 먼저 그를 크리스마스의 정말 레전드로 만든 그 노래 캐롤을 한번 들어볼게요.
누구지?
I said I was going to sing this song at the inn tonight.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I dream of a white.
아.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where the treetops glisten and children listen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진짜 많이 들었다.
빙 크로스비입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뭐 미국의 전설적인 가수예요.
어떻게 이렇게 옛날 노래가 지금까지 왔지?
with every Christmas card I write.
이 크리스마스의 이 특징인 것 같아 이게.
이거야말로 좀비송이네요.
네, 빙 크로스비의 화이트
와, 그니까요. <laughs>
저분이었구나.
크리스마스였습니다. 이 노래를 하나로서 상당히 많은 걸 알 수 있어요. 일단 이 빙 크로스비의 창법이 어때요?
느끼해요. 왜요?
너무 정확한 지적이에요.
그러면 예.
이 느끼한 창법에 아주 부드러운 버터 왕자 창법의 원조입니다.
아, 버터, 버터.
예.
예, 성시경 씨의 약간 단군 할아버지 조상 같은 정도의
아.
소머리 아니에요, 소머리?
이게 이유가 있습니다. 이제 빙 크로스비가 데뷔했던 전후로 그 컨덴서 마이크로폰이 처음으로 이제 발명이 됩니다.
아.
그 전까지는 가수들이 노래를 부를 때 무대 위에서 노래를 마이크 없이 불러야 됐기 때문에 벨팅한다고 하죠.
아, 이렇게 그 성악하듯이 발성을 하는.
맞아요. 성악하듯이 뮤지컬적인 창법을 했는데 빙 크로스비가 등장하던 시점에는 마이크가 개발이 되면서 이 마이크를 어떻게 가깝게 두고 노래를 하는 기술이 새롭게 이제 발명이 되고요. 그래서 목청이 큰 가수보다는 목소리가 부드러운 가수, 네, 버터 왕자들이 대거 출연합니다.
부드러워. 와, 신기하다. 감미로운 목소리.
그래서 이 빙 크로스비가 부른 화이트 크리스마스는 뭐 전 세계적으로 1억 장이 넘는 판매곡, 11주 동안 차트 1위에 머물렀고요.
와.
역대 가장 많이 팔린 크리스마스 곡으로 지금까지도 회자가 되고 기네스북에도 올라 있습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근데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전쟁 와중에 특히 이들에게 인기가 많았다고 해요. 누구였을까요?
군인들?
맞아요. 너무 사실 쉬운 질문이죠. 전쟁 중이니까. 이 빙 크로스비가 부른 이 화이트 크리스마스가 처음으로 송출된 게 2차 대전 와중에, 정확히는 41년 12월 25일 성탄절에 NBC 크래프트 뮤지컬 라디오쇼라 그래서 여기에 처음으로 소개가 됐습니다.
I'm dreaming Of a white Christmas, just like the ones I used to know.
근데 불과 18일 전에 그 유명한 진주만 공습, 네, 펄하버 어택이 있었죠.
아.
그래서 해외 파견된 그 미군 군인들에게 가족에 대한 사랑, 뭐 그런 슬픔 같은 것들이 담긴 곡으로서 이제 인식이 된 거예요. 네, 그래서 희망과 기쁨을 줄 수 있는,
집에 돌아가고 싶다.
아, 가족을 만날 수 있다는.
네, 그런 희망을 준 노래로서 많이 알려져서 실제 이 노래를 들은 군인들 가족들이 빙 크로스비에게 감사 편지를 보냈대요. 이 노래를 듣고 힘을 냈다.
와.
이 노래가 우리를 살렸다라고 하면서
최근에 남편 쉴즈 중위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그 편지는 당신이 군인들에게 선사한 공연에 대한 칭찬으로 가득했습니다. 그 공연은 제 남편이 몇 달 만에 누린 유일한 즐거움이었고 당신의 모습 덕에 군인들의 사기가 엄청나게 올랐다고 합니다.
야.
덕분에 빙 크로스비도 원조 군통령, 예, 군통령으로서
와.
그렇구나.
전쟁터를 누비면서 위문 공연을 많이 또 했습니다.
그래, 저렇게 노래가 주는 힘도 있다니까.
뭔가 전쟁 중에 이런 노래를 들으면 고향 생각나고 가족 생각나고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뭐 사연 같은 게 있나요, 노래?
좀 사실은 슬픈 배경이 있어요. 이 노래를 작곡한 사람이 유대계 이민자 출신의 얼빙 벌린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아들이 있었는데 태어난 지 3주 만에 그것도 크리스마스 날에 세상을 떠납니다.
아, 기구하다.
그러면 이게 매년 크리스마스 때마다 사실은 기일이죠.
기일이네요. 네.
아들을 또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항상 아들을 생각하면서 그 아가의 무덤을 방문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이 노래 가사도 그 아들의 죽음을 애도하고 또 깊이 그리워하는 마음도 담겨 있다 이렇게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To hear sleigh bells in the snow.
그러니까 아마 이런 정서들이 담겨 있었기 때문에 전쟁 중에 가족을 그리워하는 사람들, 네, 그런 군인들의 마음을 달래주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그렇겠네, 훨씬.
야. 자, 지금 우리가 막 캐롤과 관련된 역사적 인물로 마틴 루터와 빙 크로스비를 알아봤는데 혹시 두 분은 캐롤 하면 생각나는 분 있을까요?
크로스비.
저는 어쨌든 이 캐럴 크리스마스에 연관된 거라서 항상 그 유년 시절이 생각이 나서 저는 심형래 선배님이 생각나요.
왜요?
<laughs> 달릴까 말까.
달릴까 말까의 창조자.
말까.
그쵸, 그쵸, 그쵸.
어.
아, 그러면 평론가님은 이제 그 캐럴의 역사 중에서 꼭 짚어봐야 될 인물이 있다면 누구를 짚어야 될 것 같아요?
아, 제가 만약에 80년대까지만 역사를 끊었으면 뭐 두 번 생각 안 하고 빙 크로스비라고 했을 것 같아요. 혹은 우리 교수님들은 좀 아실 것 같은데 예전에 집에 보면 팻 분의 캐롤 음반이 한 장씩은 있었죠. 우리나라에서 특히 인기가 많았는데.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 Let earth receive her King.
근데 90년대 이후를 경험했기 때문에 이 사람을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캐롤 역사에 영원히 기억될 크리스마스의 여왕입니다. 영상으로 확인을 해볼게요.
여왕?
아,
오!
<laughs>
와, 진짜 레전드야, 레전드. 이 진짜 첫 소절만 들어도 크리스마스가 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인트로 때 이미 끝나는 거죠.
이게 94년에 나왔다고요?
그렇죠.
우와.
대단한데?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Yeah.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이 노래 들으면 딱 크리스마스 바로
맞아요. 첫
네.
시작이잖아요.
소절 딱 들으면 시작이에요.
네.
이게 대표곡이지 완전.
그렇죠, 그렇죠.
머라이어 캐리는 사실 이 곡의 히트 때문에 지금도 매년 그 유명한 방송사와 거대 개런티의 계약을 맺고 머라이어 캐리 크리스마스 스페셜을 매년 합니다. 예, 그러니까 뭐 연금 중에 연금이고
그러니까.
캐럴 연금이네.
일 안 하셔도 돼, 이거.
이게 그러니까 워낙에 유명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거를 뭐 화이트 크리스마스나 고전 음악들과 거의 비슷한 시대의 음악들로 인식하는 경우도 많은데 사실이 아니죠. 이게 94년에 머라이어 캐리와 월터 아파나지에프라고 하는 유명한 프로듀서가 직접 작사 작곡을 한 곡인데 직접 만든 곡입니다.
만든 거예요?
네.
그래서
리메이크 곡은 아니잖아요.
아니야?
어.
머라이어 캐리의 연금이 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아, 그래서 그런 거구나.
와.
저작권료가 어마어마하거든요.
와.
예.
아, 그러면은 얼마 정도 추정이 됩니까?
아유, 뭐 얼마인지 뭐 감이 안 오는 정도인데요.
감이 안 올 거.
예, 감이 안 오는 정도인데
이게 93년도부터로 치면
진짜 머라이어 캐리는 그 누구보다 크리스마스를 기다리고 있겠네요.
그러니까 아이들보다 더 기다리겠는데요, 진짜로?
이게
애기들이 기다리는 게 아니야.
맞아요.
너무
이게 나와 있는 통계 하나가 있긴 있어요.
장사성 아니에요? 그래도
무슨 어떤 통계죠?
2017년 기준인데 6천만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800억 원.
저작권료만.
그러니까
그리고 매년 만약에 1년 단위로 끊으면 12월만 100만 달러가 통장에 바로 꽂힌다고 합니다.
대단하다 진짜. 그러니까 이분은 지금 크리스마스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날짜 언제 가나.
진짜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Don't care about the presents underneath the Christmas tree. I don't need to hang
대단하다.
현우가 근데 이 노래 제목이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건 당신뿐이란 제목이잖아요.
네.
이 당신, 이 주인공이 누군가요?
연금.
크리스마스에 원하는 건 연금뿐이야.
연금.
연금이야.
연금뿐. 뭐 상징적인 의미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연금 너야.
그 연금과 다름없었던 그 사람을 우리는 이미 아까 메들리 나오는 동안 봤습니다.
아, 아까 할아버지?
맞아요.
그 산타 분장하신?
네, 그 사람이 누군지를 우리가 영상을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네.
누구시지?
I don't want a lot for Christmas. There is just one thing I need.
<laughs>
Don't care about the
연인이 직접 나온 거예요?
연인이에요? 진짜 연인이에요?
바로 머라이어 캐리의 남자친구, 그리고 나중에는 남편이 되는.
에? 결혼까지 했어?
네, 소속사 사장이었던 소니뮤직의 대표 토미 모톨라입니다.
와.
소니뮤직에서 머라이어 캐리, 또 마이클 잭슨 수많은 아티스트를 직접 관리했었던 뭐 거물이죠.
야,
레코드업계의 거물이고
와.
그 둘의 좋았던 한때, 달달했던 한때를 증거하는 노래가 바로 All I Want for Christmas is You, 그리고 그 뮤직비디오가 되겠습니다.
야.
와.
그래서 그렇게 유독 산타랑 스킨십을 <laughs> 많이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랬구나.
이 크리스마스 앨범 자체가 그 둘의 달달한 사랑 얘기를 담은 그런 앨범이라고 봐도 뭐 무방하죠.
제목이 근데 참 좋다.
캐럴 때문에 세계사가 바뀐 일도 있었다면서요.
예, 전장 속에서 벌어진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세계대전?
1차 세계대전 때 이 캐럴 때문에 총성이 멈춘 적이 있습니다.
아, 뭐 휴전을 했나요, 잠깐?
네, 1차 세계대전 당시 뭐 잘 알다시피 프랑스하고 독일 국경 사이에 이제 긴 전선이 형성되죠. 서부 전선이라고.
이때 만들어진 참호 길이만 총 4만 킬로에 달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이제 전선을 사이에 두고 참호전의 양상을 띠게 됩니다. 계속해서 밀고 밀리는 공방전이 반복됐습니다. 이곳에서 젊은 병사들은 언제 전투가 개시될지 아무도 알 수 없었기 때문에 병사들은 늘 긴장한 상태로 두려움에 떨어야 한 곳이 바로 서부전선의 참호 안이었습니다.
전쟁 발발 이후 1914년 12월 24일 전선에 투입된 병사들이 첫 번째 크리스마스를 이제 맞게 되었다고 해요. 근데 이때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는데
All is calm, all is bright.
와, 무슨 기분이었을지.
이야, 진짜 이 노래를 듣고 어떻게 총을 겨누겠어요.
예.
Ein Brite kommt! Ein Brite kommt! Jim? Jim! No, don't do it!
와.
Halt! Er ist nicht bewaffnet!
양측이 갑자기 분위기가 이제 묘해지는 거예요.
Nein, Otto!
그래서 서로 병사들이 참호에서 이제 한두 명씩 나오고
우와.
My name is Jim.
Mein Name ist Otto.
인사를 하고
Pleased to meet you, Otto.
소름 돋았어.
Freut mich.
마음이 뭉클해지네.
자기가 갖고 있던 그 군용 식량들 있잖아요. 술, 과자 이런 것들을 나누기 시작하고, 그리고 장교들이 모여서 크리스마스 하루만큼은 우리 전쟁을 하지 말자, 전투를 하지 말자라고 신사협정을 맺게 되었다고 합니다.
아.
이 크리스마스는 참호에 있던 많은 영국 군인들에게 인생에서 가장 특별한 날 중 하나로 기억될 것입니다. 그날 영국군과 독일군은 한동안 서로의 싸움을 멈추고 각자의 최전선 사이로 나와 함께 그들 동료의 시신을 묻고 짧은 추모식을 가졌습니다. 그들은 아무도 무장하지 않았습니다.
당장 내일이면 다시 총을 겨눠야 되는.
그렇죠. 네. 유럽 전쟁터에서 만약 저런 캐롤이 울려 퍼졌다면 어떠셨을 것 같아요?
뭉클하네요. 총 쏘고 싶지 않죠.
전쟁, 그죠. 전쟁 빨리
총 당장 갖다 버리고 싶지.
그렇죠.
끝내고
집에
집에서 싸우나 그런 생각했을 것
집으로 가고 싶죠.
고향 생각, 가족 생각, 뭐 온갖 생각들이 났을 텐데 이때 울려 퍼진 캐럴이 뭐 다들 잘 아시는 고요한 밤, 거룩한 밤입니다. 그래서 이 크리스마스 정전은 인류 사상 가장 참혹했던 전쟁의 와중에서 피어난 가장 평화스러운 humanity, 인간에게 아직도 이런 인간애가 남아있다는 걸 보여주는 기적 같은 사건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진짜 그럴만한 게 이게 유럽이나 미국 쪽은 가장 중요한 가치가 가족이더라고요.
네.
그래서 더더욱 이런 게 뭐 와닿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당시 이 전선에 있던 영국군 19살의 병사인데요. 일병 헨리 윌리엄스라는 친구가 어머니한테 편지를 써요. 오늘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어머니, 참호에서 이 편지를 써요. 저는 메리 공주님이 하사하신 파이프를 물고 있어요. 파이프 안에는 담배가 들어있어요. 당연한 소리를 한다고 하시겠죠? 그런데 파이프 안에 든 담배가 독일제랍니다. 건너편 참호에 있는 독일 병사가 직접 준 거예요. 네, 크리스마스니까요. 놀랍지 않나요?
우리는 상상조차 하지 못했던 정말 특별한 크리스마스를 맞았다. 독일군이 우리에게 메리 크리스마스 영국인이라고 외쳤다. 우리도 화답했고 양측에서 모여든 군인들은 오늘 자정까지 서로에게 총을 쏘지 않기로 약속했다. 사람들은 중간에서 만나 금세 친해졌고 우정을 느꼈다. 밤새도록 단 한 발의 총성도 울리지 않았다.
진짜 크리스마스에 기적이 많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휴전이 이제 새해 첫날까지 계속됐다고 해요. 그렇다면 또 새해 첫날까지 뭐 했을까요?
근데 술 한잔 아무리 그래도 그게 같이 어울리지는 못할 것 같아.
시간이 남으니까. 근데 이때
바로 축구 경기를 했다고 합니다.
서로 축구를 했다고요?
와.
축구 경기를.
와.
눈밭에서. 네.
그거 얼마나 감동적일까.
아니 그 치열했겠는데요? 영국 대 독일이면 꽤 치열했을 것 같은데.
이 축구 경기를 기념해서 2014년에 100주년 축구 경기를 다시 리매치를 열었다고 합니다.
우와.
와. 음.